예수의 공로. 열왕기 상 삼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 상 삼 장은 솔로몬이 그 애굽의 바로와 더불어 혼인 그 관계를 맺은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일천번제가 기록되어 있고 솔로몬의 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그것을 내가 누리고 있는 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의 법도를 따라서 살았다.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 성전이 아직 지어지지 않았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법도대로 살은 솔로몬이 어떻게 애굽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을 수 있었느냐? 그리고 그 딸을 데려올 수 있었느냐? 이, 이 숙제를 좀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애굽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혼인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죠. 하나는 그들은 자기들이 이렇게 부렸던 종이었습니다. 노예였던 거죠. 노예였던 그들이 에, 그들과 아, 이렇게 혼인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 영광 이런 것들을 인정한다는 것인데, 그것이 애굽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노예였던 그들이 나가면서 자기네 나라를 거의 망하게 해놓고 나가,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애굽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어, 이스라엘과 혼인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인데, 그런데도 혼인 관계를 맺었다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서 나온 하나님의 백성이 그동안 얼마나 그들이 힘이 세졌고 그 나라가 주변 나라에 얼마나 영광스럽게 보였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구까지도 인정했느냐? 애굽 사람들까지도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높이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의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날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솔로몬이 처음 하나님께 고백하는 내용이 뭐냐? 무엇을 줄꼬 했을 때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지혜를 구합니다. 그랬을 때 첫 번째 그가 고백한 내용이 뭐냐? 그러면 아버지에 대한 고백입니다. 즉 아버지는 정말로 훌륭하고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이제 그걸 고백하고 왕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받은 은혜 중에 자기도 포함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그러니까 나의 존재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에게 베푸신 은혜로 내가 존재하는 자입니다. 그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어, 그럼 그에 비해서 자기는 너무 부족한 존재이다. 그들은 어, 큰 백성이라 소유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어, <clears throat> 아버지에 비해서 자기는 정말 부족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은 참 많다. 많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많고 셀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숫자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백성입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 아버지를 다윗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인정하는 거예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선악을 분별하게 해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것을 백성들로 하여금 깨달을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런 의미이죠. 세 가지를 중요하게 솔로몬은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다윗, 그 다음에는 백성, 그 다음에는 하나님입니다. 사실은 솔로몬의 지혜를 이렇게 그 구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 가지를 안 것이 이미 지혜로운 아들인 거죠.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기도해서 받는다라고 얘기를 할 때, 예, 이미 그것을 받을 사람은 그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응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부로부터 하나님의 기쁨이 된 사람이 외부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부가 먼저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는 사람이 외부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이고 그리고 어, 내가 구하는 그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쁨이 된 존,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이 바르게 세워지지 않으면 에, 그러면 기도 응답이 쉽지가 않고 기도 응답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그 응답이 제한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어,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어, 솔로몬이 구한 것 세 가지를 귀하게 여겼다고 하잖아요. 그것을 알았을 때 지혜도 주었고 부귀와 어, 영광도 그에게 아울러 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어, 이에게 솔로몬에게 그 지혜를 가지면 어떤 것도 잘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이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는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때, 소중한 것을 주실 때 먼저 내 안에 있는 것부터 소중한 것을 채우시고 그리고 밖에서부터 오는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어, 이것이 왜 중요하느냐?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 우리에게 먼저 채워지면 그 채워진 것을 바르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는 외부로부터 오는 아버지의 유산, 그것이 먼저 채워졌고 내부로부터는 뭐냐? 아버지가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에 대한 것을 깨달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먼 나라로 가서 화랑방탕하게 지내다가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순서가 뭐냐? 내부로부터 복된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복되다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일이 쉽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내 마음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고 그것에 우리가 마음을 두고 나 자신을 세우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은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어, 십육 절로부터 보겠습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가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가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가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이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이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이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하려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아무것도 되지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 이 판결에는 에, 솔로몬이 그 하는 어떤 말과 행동, 그 행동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혜로운 판결이 된 것입니다. 만일에 두 여자가 똑같은 말을 다시 했다 그러면 이것은 완전히 난처한 재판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두 여자가 지금까지는 똑같이 말하다가 솔로몬이 판결이 들어갔을 때, 판결했을 때 어, 두 여자의 마음이 갈리게 됩니다. 진짜와 가짜가 나뉘게 되는데 이 나뉘는 일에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지혜는요, 얼마나 지혜로운 그것을 내가 세웠느냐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일을 할 때 판결하는 일은 왕이 하는 중요한 일이었잖아요. 압살롬도 이 판결로 백성들의 마음을 얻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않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난 판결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고, 아, 하나님이 우리들 가운데 살아계셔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 사실을 깨달아 알고 두려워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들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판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판결을 지혜롭게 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판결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일하시는 것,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무엇이 지혜로운 삶이냐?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오셔서 일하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면 우리는 가장 지혜롭고 영광스러운 삶이 되는 것이고, 우리 스스로 말하고 판결하면 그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얼마나 높이셨느냐? 애굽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높이셨다. 왜 그렇게 그들이 높아질 수 있었느냐? 그러면 솔로몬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솔로몬은 아버지를 인정했고 백성을 인정했고 하나님을 인정했다. 그렇게 인정했을 때 솔로몬은 이미 지혜를 얻은 것이고 그것을 안 것이 지혜를 얻은 것이고, 그렇게 내부로부터 가장 소중한 것을 알았을 때 외부로부터 소중한 것들이 더 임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안과 밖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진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오셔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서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오셔서 일하시는 것을 다른 사람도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